이번 Art Lab 작품은 그 Amorphic Scape라는 제목의 작업입니다. 그 Amorphic Scape라는 것은 어떤 정형적이지 않은 풍경이라는 이야기고요. 제가 근래 계속 작업하고 있는 어떤 물질들, 그리고 흐르는 유체들, 그리고 그런 유체 역학적이면서 그런 mechanic한 어떤 kinetic한 작업들이 보여질 수 있는 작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한 몇 년 동안 계속 진행해 오던 어떤 프로토타입의 물질이 이번 전시를 통해서 아마 큰 사이즈의 작품으로, 큰 스케일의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보여질 것 같습니다.